루시오 야타 하자고요?
아니, 물어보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루시우를 할지 야타를 할지.
이제 있고
편하게 빠지고. 아나필, 아나필. 일반 빠지고. 프로 푸시 푸시.
자리하고. 나 장전.
겐지 저 겐지 피해 저 겐지 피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저 필, 저 필.
애쉬 가운데 있어. 애쉬 가운데.
이렇게. 들어.
겐지 죽어요. 겐지 죽어.
아, 나 힐했는데.
늦게 들어왔나 보다. 틱으로 들어오는 거. 이거 빼야 돼요. 우리 라인도 1벤이야. 1벤은 풀렸고.
안 될 것 같은데.
빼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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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셈.
왜 이렇게 됐지? 이상하네.
라인 터져버려.
애쉬 딸핀데. 겐지.
저 궁 있어요.
가운데 다이너마이트 있어. 조심. 망치 조심하고.
와, 망치 끊겼다. 와.
탱커궁 다 빠졌다. 천천히 하자.
저기 아나 없어요. 아나 없고 겐지 없어요. 아나 없고 겐지 없어요.
라인옴, 라인옴, 라인옴.
아나 겐지 없다. 가자, 가요, 가요. 쟤 탱커궁 없어. 탱커궁 하나도 없어. 돌진 한번 해보지?
아나 또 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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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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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겐지 겐지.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볼 수 있나?
와, 씨.
루시오 필인데.
루시 필.
아, 이거 정리가 안 돼.
아, 두피 쓰레기야, 씨.
<laughs> 그럴 때는 빼면 된다.
컷.
그때 저기 겐지궁 빠졌고 탱커궁 좀 있으면 좀 잘 듯?
여기 애쉬 없어요. 애쉬 없어.
아마 망치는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자타는 스스로 맞고.
나이스.
라인 힐 밴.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필.
아, 뭔 뚝배기 한 방에 죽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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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겐지, 겐지, 겐지.
루시오가!
뒤에 뒤에 뒤에.
아, 힐러 없어요.
겐지 어디 갔어?
루시오.
겐지 필 150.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요. 아나가 없어요.
짤.
다 밑일 수도 있어요. 다 밑일 수도 있어요.
아, 케어해야 돼, 케어해야 돼.
아유, 저 필. 애쉬 필, 딱 필. 건드리면 죽어요. 건드리면 아, 필 먹겠다. 겐지 합류 중입니다 지금.
잡을 수 있지 않? 못 잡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겐지 합류했고요. 공 50%.
라인 좀만 빼고. 망치 조심해요. 자탄은 빠졌어. 겐지궁도 있겠다.
망치 빠지, 망치 빠지, 망치 빠지, 망치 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망치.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망치 빠지.
우리 겐지궁 없네.
70. 금방 뭐예요?
라인 줄게요. 앞으로, 앞으로.
안 놓고.
방벽 있나? 아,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요. 다 잘려 이거.
아,
방벽 바꿔, 없네.
막탄.
모르겠다.
이길 수 있어?
비볐어.
오케이.
저기 애쉬 없어요. 근데 애쉬가 없어. 나이스.
나이스.
겐지궁 돌아요. 겐지궁 왔어요. 저 지금. 저기 숫자도 겐지.
겐지 딸피.
필.
비트 빠졌다. 비트 빠졌다.
아, 짜증나. 나도 1분. <laughs>
아, 준비 쓰레기. 씨, 안 해. 좋아졌나 했더니, 씨, 괜찮아졌나, 괜찮아진 것 같아서 해봤더니 아니네. 씨.
아,
일대일이 쓰레기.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겐트 할 거면은 라자, 아, 은디하죠.
한조 할까요?
아나 하실? 가축, 가축?
아니, 루시, 루시.
잠시만.
오랜만이네.
난사 맥크리만은 1인분일 것 같은데.
윈디니까.
이거 피관리 해야 돼요. 아나 없어요?
위에, 아니, 못 들어가겠다. 한번 앞에 그냥 깔아먹으면.
우리 방벽이 없어서 궁 차이 나.
찌카.
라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나 보죠, 아나 보죠, 아나 보죠, 아나 보죠.
애쉬 고립, 애쉬 고립, 애쉬 고립, 애쉬 고립, 애쉬 고립, 애쉬 고립, 애쉬 고립.
아니, 아, 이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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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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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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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피관리 해야 돼, 피관리 해야 돼.
빼야 돼, 빼, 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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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부터, 거점부터 먹고.
정면.
필, 다 필.
라인 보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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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반피.
라인 보죠,
라인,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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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되나?
누가 자꾸 쏴,
애쉬 개피, 애쉬 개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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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인데?
동전애끼들. 라인 부조화.
갑니다.
뽕이 안 돼. 제가 힐이 없어서.
아나부터 아나부터 아나부터.
라인 던짐.
나이스 라인 낙사 라인 낙사.
겐지가 못 막아, 겐지가 못 막아, 겐지가 못 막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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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필 겐지 필.
가.
겐지 필 겐지 필.
아, 안 죽었구나, 아직.
나이스.
다운.
애쉬 부조화, 애쉬 부조화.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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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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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점프 없는데?
쟤네 뽕개 놓으면 못 막거든요. 최대한 떨어져 있죠.
비트는 우선 할게요.
네, 뭐야 라인 조금 무리해서 여기.
아, 비트 있구나. 라인 부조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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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라인 컷.
nice nice nice.
더 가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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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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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빠지고. 알코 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 백.
어, 붙였어.
뺐어요. 겐지 뺐어요. 아이고 아파요 데이지님.
자리야 자방 빠지고.
가방 빠졌다.
애쉬 위, 애쉬 위에, 애쉬 2층 위, 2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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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이거 자탄 오겠다. 자탄 오겠다.
최대한 떨어져, 최대한 떨어져. 모여있지 마요.
네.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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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짤. 지금 힐러 없어요. 지금 힐러 없어요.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애쉬 필 애쉬 필.
밥 이상한 데 갔어. 밥 이상한 데 갔어. 밥 이상한 데 갔어 지금.
디바, 초월 빠졌어요.
거점 비벼줘요.
디바 초월.
그냥 거점에서 가요. 거점으로 가. 거점으로 가. 지금 힐러 없어. 힐러 없으니까 거점. 뭐야 뭐야.
겐지 잡았어요?
나이스 이겼다 이거.
이겼는데?
에이득이다.
디바가 다 잡았는데?
왔어, 왔어, 루슈.
나이스.
잡았어.
꼬이겠다. 이제 꼬여요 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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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뭐야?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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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윈디가 재밌어.
인정. <laughs> 맞아, 하나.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엄마 왔다. 파라 할라나?
원래 <laughs>
어쩌면 담당해.
<laughs>
위장이 그거 아니었어요? 단판 맵정이 아니었나봐요. 그냥 1라운드인가봐요.
오. 빵
그때는 사람 많아.
흰방으로 빨리 가서 뛸까요? 별론가?
흰방이요. 아니 뭐 오더 하시는 분 따를게요 저는.
아까도 나쁘지 않은데.
흰방으로 가면 내가 좀 잘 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흰방으로 갈게요.
빵으로 고.
오케이, 오케이.
바로 흰방. 여기는 다리. 여기는 다리. 여기도 윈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이고.
아이고. 1, 3 보는 중 지금.
뭐야?
와,
예, 메르시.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아,
1번 들어갔다,
필.
근데 힐이 안
들어갔다.
빼야 돼, 빼야 돼.
된다. 루시오 하나니까.
아, 이거 내가 안 할게요.
아니, 야타가 그냥 없어지고 힐이 안 돼가지고. 모여서 갑시다.
뭐야? 야, 다 안 죽었어? 머리 두 대 맞았는데? 몸통 세 방 먹고?
정면으로 go? 한번 뛸게요. 네, 갈 수 있어요.
네.
에이.
와, 나
오, 큰일 날 뻔.
여기 맥크리 왼쪽에, 왼쪽 안에 맥크리 있는데. 왼쪽 안에 맥크리, 왼쪽 안에 맥크리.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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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겐지 질풍 없음, 이거.
포커싱만 맞춰줘요.
나이스.
이거 지금 이것저것 다 보고 있어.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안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디바,
보여, 안 보여.
반피.
겐지 안 보여.
디바 잡을 수 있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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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디바, 디바, 디바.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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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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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되었어, 되었어.
나이스.
저희 메카 없어서 조심하셔야
디바, 디바 필, 디바 필,
거점, 우리 거점 좀,
돼요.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거점 위주로, 우리 거점 위주로.
겐지 보는 중.
윈스턴 힐 밴이에요.
겐지 필, 겐지 컷.
여기 윈스턴 1 밴. 빼야 돼요, 근데. 초월.
바로 봐야 봐, 바로 봐야 봐. 바로 봐야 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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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메르시, 메르시.
디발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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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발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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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메르시 보는 중.
아,
메르시 필인데? 메르시 컷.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거점 먹어야 되는데.
먹어요.
먹나?
겐지 컷, 다 컷, 다 컷.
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윈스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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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이거 송하나, 송하나 볼 수 있나?
아, 반피, 반피.
거점 안 돼요? 거점 안 돼? 거점 안 돼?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예요, 저거. 윈스턴 반피인데?
아, 바로 야타, 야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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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부터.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야타, 야타부터, 야타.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힐 밴이랑 윈스턴 힐 밴.
윈스턴 컷, 윈스턴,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먹었어요. 천천히 하세요.
아, 못 쳤어.
천천히 하세요. 먹었으니까. 잘리면 안 돼요. 우리 아나 포지션 좀 잘 보고 지켜주세요. 좀 위험한 데 있어요. 그래서.
디바 탔다, 디바 탔어요.
공 92% 겐지.
거점에, 거점에.
거점에. 아니,
나이스.
나이스.
한턴 벌었다. 한턴 벌었다 이거. 궁 빼지 마요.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우리 궁 쓰지 말고. 우리 궁 쓰지 말고.
오케이.
메시 1벤.
윈스턴, 윈스턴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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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아니에요. 윈스턴 아니에요.
아싸, 메시, 메시, 메시.
앞으로 들어갈 수 있나? 아, 못 들어가나?
아, 냅둬, 냅둬, 냅둬. 그냥 한 턴 벌었으면 됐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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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보는 중.
디바까지, 디바까지. 아무 되나?
디바 톱 때렸다. 더 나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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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게이드. 아, 쟤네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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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게이드, 게이드. 루시가 더 빠른.
종 많다. 이거 루시오 밑에 있다, 이거. 이거 겐지 먹을 때 써줘야 돼요.
이번에 나노겐지만 그거 되지 않나?
아직, 아직, 아직.
이거 먼저 할게요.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
겐지 넘어갔고.
나도 못 있어서.
오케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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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가자.
나 밀려났어요.
송하나 보는 중. 송하나 카, 송하나 카, 루시오, 루시오 카. 맥크리, 맥크리 보자.
겐지 지었어, 되었어.
아, 참, 아, 됐다, 됐다.
그래, 맥크리.
Nice nice nice.
여기 메르시, 여기 메르시, 메르시, 여기 메르시.
안 보여. <laughs> 그래서 못 찾겠어. 아
메르시 컷.
우리 왜 질라 그래.
나이스. 꼬았다. 제대로 꼬았다. 이제 빼기만
윈스턴, 윈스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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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하면 끝.
이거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안 되나?
빼기만 하면 끝.
되나? 백백백 백암.
이거 겐지궁은 꼭 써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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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고 조금
이거 우리 뒷라인 바로 물러 들어가면 그냥. 이거 들어오면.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맥크리 컷. 할만한데? 아닌가?
됐다. 아,
이거
일단 먹혀도
윈스턴, 윈스턴 필.
킬로가 안 되지?
될것 같은데 이거 궁 쓰지 말고 99까지.
혼자예요.
궁 쓰지 말고 99까지.
예, 차라리 지금 다 같이 죽는 게 나아. 비빌 수는 있으니까.
한 명 비벼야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이거 빠졌어요 저.
아!
뭐야?
아이고 우리 비트 써야 되는데.
클릭이 왜 안 나가?
네. 까비 까비.
<laughs>
비트를 못 써서.
어, 우리 비트 조금 아쉽다.
이거 비트 너무 아쉬운데 계속.
까비?
까비.
아쉽다.
이거 석양 때 켜도 됐었는데 그냥.
아니, 석양이 저렇게 가까이 온줄 몰랐어요.
또 나쁘지 않게. <laughs> 그래도 재밌다.
아, 개피 많다.
오.
아.
아,
아니 방벽이잖아. 방벽이잖아요. 왜 그래 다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